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와 함께하는 K-Digital Training 휴먼교육센터 서울캠퍼스 3교육실입니다. 저희 교육원은 서울 영등포역 인근에 위치한 인공지능 전문 교육기관으로 AI 데이터 플랫폼을 활용한 빅데이터 분석 전문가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원의 K-디지털 훈련 프로그램을 수강 중인 인공지능 전문가 후보생들의 놀랍도록 발전한 모습을 기대하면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고 그리고 모든 로직이 잘 돌아가게 만들어준 우리 박선아님 frontend 개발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backend에 대한 전반적인 개발을 담당해서 데이터베이스의 로직을 관리 또는 개발해준 우리 김성민님입니다. 저희 소개 마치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목차는 1번 About WMS부터 8번 테이블 참조 구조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개발을 하는 입장에서 저희가 작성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지루하고 참고하시지 않으셔도 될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은 저희가 제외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저희 WMS란 시스템을 개발하게 된 계기 자체가 입고랑 출고에 대한 분류에 대한 복잡한 프로세스가 일단 첫 번째였습니다. 직관적으로 확인하기도 어렵고 구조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고 하다 보니 그걸 사용하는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관리 자체가 쉽지도 않고 관리자 입장에서도 현업에서는 몇 개월 이상 정도의 어느 정도 실력이 쌓여야지만 이 시스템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데에서 저희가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조를 재구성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가장 두 가지의 핵심 기술이 있는데요. AI 시스템 중에 바코드 리더기가 하나씩 찍을 수 있다고 하면은 저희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서 한 번에 다중 객체 인식을 통해 그 바코드를 decoding하고 바코드를 인식하여 입고하고 출고를 하는데 쉽게 해낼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현재는 차주 구성 예정 중인 현재 핫한 LLM과 이제 RAG 시스템 이제 검색 증강 기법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회사에 축적된 데이터를 입출고 내용을 가지고 그 입고에 대한 내역과 그리고 출고에 대한 내역을 쉽게 분석을 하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기능과 회사의 정보를 통한 자체 회사 전용 챗GPT 같은 기능을 구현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네, 프로젝트 내용은 개요는 보시는 바와 같겠습니다.
WMS 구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조는 크게 고객과 관리자의 페이지로 나뉩니다. 관리자의 페이지에서는 고객 요청에 따라서 처리하는 페이지, 계약, 입고, 출고 이 세 가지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사내 전반적인 관리를 하는 기자재 관리와 재고 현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기자재, 그러니까 창고 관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이 이제 관리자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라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저희가 아직 기능 구현 중에 있지만 창고 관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희 만약에 렌탈을 하게 된다면 렌탈에 대한 그 비용 또는 이 비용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되는 로직 같은 경우 지금 구성 중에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페이지 같은 경우는 쉽게 입고 출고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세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구조 같은 경우는 사실 보셔도 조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는 혹시 필요하시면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일단은 저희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입고 출고에 대한 기본 로직입니다. 먼저 고객이 견적서를 작성하게 되면 이 가견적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가견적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인터넷 쇼핑몰 보시면 장바구니처럼 이렇게 담으셔서 물건 값이 얼마인지를 이제 먼저 확인을 하고 거기에 대한 물품을 이제 주문하는, 그런 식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서 구성을 해봤는데, 가견적은 일단 저희가 가견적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물건이 들어오는 건 입고 단계에서 실제 견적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포함해서 계약서 또는 견적을 다 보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견적서 작성을 하고 가견적을 확인하신 다음에 기본 내용 작성과 관리자 쪽으로 페이지로 송부를 하게 되면은 계약 현황에서 관리자는 확인을 하여 실견적을 작성을 해서 계약서와 함께 전달하게 됩니다. 이 계약서에 대한 내용이 이제 계약 승인 단계까지 넘어가게 되면 이후에 관리자 쪽에서는 입고를 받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